한 명씩 한 명씩 달려가. 음, 근데 제, 왜 이거 나왔지? 형아가 지금 플레이 중이거든요, 형아도. 아, 죽은 건가? 아닌데. 알려줘! Help me! Help me! 유하! Help me! Help me! You, 루, 유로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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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상해. 게임이 안 좋습니다. 뭐냐? 형아 무슨 목소리 나오네? 어, 아니야! 아니야!
제 뜻 아니야. 살 살려줘. 살려줘. 오케이, 나 국룰 알았어.
뭐야, 너 속도가 더 빨리
형아, 나 근데 국룰 알았어. 그 무조건 상자 열 때 있잖아.
어.
그때 무조건 그 뭐라고 해야 되냐.
응. 어?
그거 쏴야 돼, 그거. 그 총으로 그 총, 그 상자에는 무슨 상자 열면 그거 그거 뭐 무슨 나사 같은 거 그런 거 있잖아.
응.
아, 나사가 아니고.
어, 길이다!
어?
아, 길 아니네. 똑같은 사람이었네. 봐봐.
기스트지.
어, 왠지 똑같더라, 뭔가. 근데 뭔가.
이놈.
근데 뭔가 똑같아, 근데 길이처럼 뭔가.
뭐가 길이야? 우리 지금 유튜브 찍고 있는데 그 사람. 야, 빨리 해! 빨리 들어가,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
히론스?
빨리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이 게임 들어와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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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라, 달라, 골라, 알라이콜.
들어와, 들어와. 들어가야 그러면 또. 다음에 맨 위로 가면 어떻게 돼?
어? 왜 밀어가면 왜 이렇게 높이, 이렇게 높이 왔습니까?
나 한번 가보게.
이렇게 멀리 왔습니까? 이렇게 말했는데. 기노트. 트라고 써있잖아. 아니야, 얘. 기노스라고 써있어야지.
왜 이렇게 놓고 해야 했으니까.
맞지?
왜 힘들게 봤는데.
왜 이렇게 높게 왔습니까? 응,
올라가라고 했는데.
응, 시작을 안 하네. 내가 방 만들게. 안, 어쩔 수밖에 없지.
나 이거 할래, 난.
그 나도. 컬라 인터뷰 알 수 없는 데이터 오류?
빨리 왔다. 네! 올라갔다, 빨리 위로.
거기 위로 나도 올라갈 수 있어. 나 한번 점프맨 이겨볼게.